이사야 이십육 장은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이 승리를 얻고 기쁨의 노래를 부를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은 하나님의 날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날은 하나님의 궁극적인 승리의 날인 반면에 세상에 대하여 심판의 날입니다. 본문에서도 땅에 대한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오 절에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구 절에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십오 절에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십구 절에 티끌에 누운 자들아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이십일 절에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이처럼 땅을 언급하는 그 공통적인 의미는 심판, 죄악, 죽음과 연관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도 땅에 있는 흙을 취해 만들어졌습니다. 아무런 가치가 없는 진토, 먼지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그 먼지에 불과한 우리를 하나님의 호흡, 곧 성령이 불어넣어져 살아있는 생명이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먼지와 같은 우리를 하나님의 호흡이신 성령이 부어져 새로운 하늘적 존재가 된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칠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에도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삼 장 칠 절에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더라는 말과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라는 말이 같은 뜻입니다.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숨을 불어넣었다는 것은 바로 성령을 가리킵니다. 즉 성령이 거하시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와 같이 하나님께 속하고 주의 성령에 이끌림 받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을 지키는 의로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이 절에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에 대해 말씀합니다. 삼 절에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신의를 지키고 심지가 견고하여 한결같은 마음을 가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거하는 백성이 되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특히 삼 절에 마음이 견고한 자라고 쓰인 히브리어의 원어적 의미 속에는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거하는 자는 곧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진정한 평강이 임하고 하늘의 영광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러한 하나님의 백성이 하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하였사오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그들을 멸하사 그들의 모든 기억을 없이 하셨음이니이다. 이 세상에는 스스로 왕을 자처하는 대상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세상의 권력자나 재력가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탐욕을 위해 부정과 비리를 일삼으며 국민들의 피를 빨고 그래서 사고가 일어나는 사고의 근원을 유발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어떤 것은 출세가 왕이 됩니다. 또한 돈이 왕이 되고 자식이 왕이 됩니다. 그러나 또한 자기를 너무나 소중히 여기는 나머지 예배를 소홀히 하고 헌금 생활을 가볍게 여기고 자신의 모임을 소중히 여기는 스스로 자기 자신이 왕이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향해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시며 주인이시며 의지할 분이심을 밝히고 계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가 살 길이 되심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이 진정한 생명의 길임을 말씀하십니다. 비록 그 육체가 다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열려 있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잉태하고 상고를 당하였을지라도 바람을 낳은 것 같아서 땅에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세계의 거민을 출산하지 못하였나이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우리는 혼자 힘으로 생명을 창조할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또 우리는 사랑하는 자의 죽음 앞에서 어떤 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낳는 것과 죽음을 거슬러 새로운 생명을 이끄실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시체들이 일어나고 주의 빛난 이슬을 먹은 자들만 흙으로 들어간 땅에서 다시 생명으로 태어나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주님의 날에 이것이 가능케 된다는 것입니다. 그날은 메시아가 오시는 날인 동시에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완전히 우리에게 임하시는 재림의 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죽음을 뛰어넘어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시는 주님의 날을 하나님께서 친히 계획하실 뿐만 아니라 이를 이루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생명의 부름 앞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살면서 뜻하지 않는 죽음을 맞을 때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떠나야 하는 상실의 아픔을 맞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인이 세상과 다른 것은 부활에 대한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기에 머지않은 때 우리도 앞서 떠난 이들과 만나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우리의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고 앞서간 이들을 비롯하여 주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재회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영혼을 향해 살면서 이 하루를 소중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